이렇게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베푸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혹은 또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며 새해를 함께 맞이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2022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좋은나무교회 우리 성도들이 함께 바라볼 말씀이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출발을 합니다. 2019년 12월, 2019년 12월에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코로나 19형 바이러스가 발견이 됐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세계보건기구가 2020년 1월에 국제적인 공중보건사태를 선포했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3월에는 팬데믹, 즉 세계적인 대유행이라고 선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엊그제까지의 기준으로 12월 27일 기준으로 2억 8천만 명 이상의 현재 확진자가 있고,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540만 명의 사망자가 전 세계적으로 발생했습니다. 만 2년 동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세상 사람들이 그랬습니다마는 심적인 공포, 또 물질적인 손해, 학생들 학업의 손실, 또 신앙생활의 위축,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정말 감당하기 힘든 시간을 지내왔습니다. 2년제 대학 다니는 친구는 입학해가지고 졸업할 때까지 캠퍼스를 못 본 상태로 이론상 졸업이 가능했어요. 지금 누가 떠드냐 예배 시간에. 근데 예배 시간에 이렇게 어린이가 떠드는 소리를 들은 지가 2년이 넘었다고요, 우리가. 예, 애들이 교회를 나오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반가운 거죠, 지금 저는 좀. 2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그런데 문제는 이게 아직도 진행 중이고 이게 꺾일지 아니면 더 크게 확산이 되어질지 아직도 몰라서 정부는 또다시 거리두기에 강화된 거리두기를 2주를 더 연장하는 발표를 지금 방금 듣고 우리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또 한 번의 새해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앙생활 입장에서 보면 저희 교회도 2년 동안을 성전을 거의 비워두다시피 했어요. 성전 주방에 가스요금이 300원씩 나왔어요. 안 나온 날도 있어. 한 달에. 성전에서 밥을 짓는 혹은 성전에서 찬양하고 성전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교제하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하고 2년을 비워두다시피 지내왔습니다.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의 발걸음이 끊겼고요. 새로운 성도가 우리 교회에 오는 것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공적인 예배조차도 모여서 드리지 못하고 한참 심각할 때는 장로님들도 나오시지 못하게 하고 교역자하고 방송실 청년만으로 예배를 드린 적도, 대예배를 드린 적도 여러분 기억나시죠? 있었습니다. 사실 일부 대형 교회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했던 실시간 온라인 예배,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예배 실황을 중계하는 것이 이제는 아무리 작은 교회도 그걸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고, 성전에 모여서 함께 뜨겁게 찬양하고 소리치며 예배하던 그 예배가 옛날 일이 되어버리는 상황까지 되었고, 이제는 종교의 자유가 아닌 예배의 자유다라는 말이 나오기까지 이르렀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정에서 유튜브 채널로 교회 예배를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안 계시겠지만 다른 교회 예배, 오늘은 이 교회 예배를 드려볼까, 내일은 저 교회 예배를 드려볼까, 이 교회는 어때? 예배를 드리다가도 채널을 바꾸고, 이게 가능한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교회에 출석하지 않고, 다시 말해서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지 않아도 교회에서 왜 안 나왔냐고 물어볼 수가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집에서 온라인 드렸어요 하면 끝나는 거니까, 왜 지난주에 결석하셨어요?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라고 물어볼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성도들의 신앙적인 규범, 우리가 수십 년 동안 가져왔던 신앙적인 질서와 규범이 무너지는 것, 물론 무너져서 좋은 것도 있었죠. 오래된 것들이 무너지는 것이 좋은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우리가 방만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던 것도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 시기를 교회가 겪고 있습니다. 교회라는 것이 지금 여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교회니까 여러분이 그런 거를 겪고 있는 거죠.
처음에는 이래도 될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지금은 이래도 되는구나라는 깨달음이 생깁니다. 집에서 예배 드려도 되나? 그냥 예배 안 드려도 괜찮은 건가? 그래도 되나? 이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되는 거구나. 이런 시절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6.25 사변 이후로 신앙적인 면에서는 교회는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고, 이 땅의 지상교회, 우리와 같은 이런 교회는 우리 주님께서 교회 머릿돌이 되시고 주님께서 친히 명하셔서 모이게 된 은혜와 거룩한 천국 공동체인데, 이 공동체가 정체성이 모호해지는 그런, 그래서 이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우리가 경제적으로나 학업으로나 여러 가지 많은 손실을 받지만 영적으로도 대단한 시험에 들어있는 상황이라는 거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혼란스럽고 힘겨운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또 한 번 새해를 맞이하는데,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놀랍기만 합니다. 무슨 말씀 주셨나요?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떻게 주신 말씀인가요? 그냥 목사님이 그냥 좋은 거 집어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제가 집어서 하지 뭐 다른 목사님이 저에게 주시겠어요? 하지만 이제 내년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실까를 가지고 오래오래 기도하며 마음속으로 계속 고민하고 묵상하다가 하나님이 어느 순간 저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내년의 말씀으로 이렇게 잡는데, 저는 이 말씀을 내년의 말씀으로 삼겠다라는 깨달음이 딱 온 순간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약간 비현실적이기도 하고, 결실한 것도 없는데 뭘 결실이 그치지 않을까? 근데 사실 결실이 없었다고 말할 수는 없죠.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다 먹고 살았거든요. <laughs> 없었다고 할 수는 없는데, 여러분, 이게 무조건 듣기만 좋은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꼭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지난주 아브라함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을 때 우리가 무슨 교훈을 받았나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르라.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대로 믿어라. 그대로. 무엇을 시험하시던지 간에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던 간에 나누는 사람이 되라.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그의 인생을 걸고 가르쳐준 내용이었어요.
그 아브라함은 자신이 75세 때 자식을 낳으리라는 약속을 받아서 100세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서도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였고, 아멘. 그런 것처럼 결실이 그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 주시면 그치지 아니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냥 그대로 우리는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결실을 주신다면 주실 것이고 우리가 준비할 것은 믿음과 순종이죠. 그리고 이 결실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마는 뿌리를 잘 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뿌리를 잘 내려야 한다는 거예요. 어쩌면 <clears throat> 지난날 우리가 뭐 2년여의 세월 동안 또 우리 교회로 보면 20년간의 이 세월 동안 우리가 겪어왔던 고통, 우리가 당해왔던 어려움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어쨌든 겪었던 힘든 일들, 이 모든 게 여러분이 믿음 안에 지금까지 서 있는 걸 보면 이게 뿌리였다는 거죠. 성장이 안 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뿌리를 뻗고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모소라고 하는 대나무가 있답니다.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자주 쓰는 그 나무예요. 저도 본 적은 없는데요. 모소라고 하는 대나무가 있는데 이 대나무는 심어 놓으면 5년 동안은 자라질 않는답니다. 5년 동안은 그냥 그대로 있는데요. 그대로 죽은 것도 아닌데. 근데 5년이 지나서 어느 딱 시점이 되면은 하루에 5cm씩 자란대요, 대나무가. 그래서 4주 만에 3m 이상으로 그냥 쭉쭉쭉쭉 그냥 눈에 보일 정도로 성장한다는 거죠. 그 비결이 뭔가 하면 5년 동안은 위로 안 자라고 뿌리만 뻗는답니다. 뿌리만 뻗고 있다가 때가 딱 되면 그냥 자라나는 거죠. 그 멕시코 사막이나 미국 뭐 사막지대에 보면 우리가 흔히 보는 이게 선인장, 그 이름이 뭐더라? 그 선인장도 그렇게 사람이 타 죽을 정도로 뜨거운데도 때가 되면 꽃이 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선인장의 뿌리가 30m까지 땅속으로 뻗어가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목격하기도 했습니다마는 그 미국 어느 지역을 지나가면서 보니까 큰 나무가 그냥 우람하고 왕성한 나무 하나가 큰 바람에 넘어져 버렸습니다. 넘어진 것을 봤는데 애게게 그 밑에 뿌리는 정말 왜소했어요. 그 나무 위에 거하고는 걸맞지 않게 이렇게 왜소했어. 왜냐하면은 거기는 날씨도 좋고 토양도 좋고 비도 잘 오니까 굳이 뭐 그렇게 뿌리를 길게 뻗어서 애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무가. 그냥 뿌리가 짧아도 먹을 거 다 먹고 크니까. 그런데 그렇게 잎사귀가 무성하고 크게 왕성한 나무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바람에 약해지는 거죠. 바람이 불면 넘어가는 거죠.
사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뿌리죠. 뿌리만 잘 내려놓으면 튼튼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성장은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고난, 여러분의 어려움, 우리가 겪어왔던 지난 날들의 실패, 이런 것들도 우리가 믿음 안에 지금 서 있다면 이건 다 뿌리로 작용할 겁니다. 아멘. 내가 눈물 흘렸던 거, 고통당했던 거, 내가 막 헤매었던 거, 이 모든 것들이 다 바위 틈과 딱딱한 땅을 뚫고 지나간 뿌리가 되어서 우리를 견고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버는 것도 좋고 사는 것도 좋고 키우는 것도 좋지만은 더 중요한 건 뿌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언제일지는 모르지만은 우리 모두에게 언젠가는 풍랑의 시기가 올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이라도 인생의 위기와 바람이 불어올 날이 온다고요. 그래서 벌기만 하고 키우기만 하고 모으기만 하고 뿌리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풍랑의 시기가 되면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5절 말씀, 무릇 사람을 믿으며 사람의 육신의 힘을 그 자기의 그 육신을 자기의 힘으로 삼고, 자기 육신을 자기의 힘의 근원으로 삼는 거예요. 나 건강하니까, 나 똑똑하니까, 나 다른 사람보다 키 크니까, 나 힘세니까, 아직 젊으니까 그렇게 살고, 그래서 그 마음이 여호와를 떠난 사람, 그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게 되는데 어떤 저주를 받는가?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요. 가시나무예요. 가시나무. 가시나무는 사람들이 잘 접근하지도 않습니다. 피해 다닙니다. 외로워요. 그리고 그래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못 봐. 그리고 광야 간조한 곳. 이걸 하면서 우리 에스더 청년이 오늘 영상을 만들면서 한 3개월 고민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 그러면서 영상을 만들다가 아빠 이거 건조한 곳 아니에요? 그래서 간조한 곳이다. 성경이 그렇게 써 있다. 간조한 곳은 메마른 곳이라는 뜻이고요. 건건한 땅이라는 건 소금기가 많은 땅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메마르고 소금기가 많은 땅에 누가 살겠어요? 외롭게 살아갈 것이다. 그게 그가 받는 저주다. 어떤 사람이요? 자기 육신을 의지하고 자기 힘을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
내 힘, 내 재주, 내 통장을 믿고 나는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그런 저주를 받는다는 겁니다. 광야의 떨기나무 같아서. 그런데 무릇이라는 건 누구를 막론하고 어느 사람이 됐든지 간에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여쭤보는 자. 하나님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 이렇게 해도 될까요? 이렇게 살아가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복을 받는가? 물가에 심기운 나무의 복. 아멘, 아멘, 아멘. 기가 막힌 복이죠. 바싹 말라 있는데 다른 나무들은 죽어가는데 그 나무만 안 죽어. 나중에 보니 뿌리가 슬그머니 물가까지 가가지고 그 물을 빨아먹고 있었던 것이라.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그래서 더위 막 아무리 뜨거운 날이 와도 걱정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 잎이 항상 푸르러요. 청청하다는 것이 항상 푸르러요. 가물어도 걱정이 없고 그 결실이 가물든 어쨌든 환경이 아무리 변해도 결실은 딱 따박따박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멘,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공무원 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공무원은 경기에 상관없이 결실이 그치지 않아. 나라가 망하기 전까지는. 안 그래요? 근데 이 나라도 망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공무원 될 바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 뿌리를 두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복을 받는다는 거죠. 환경에 상관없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의 축복, 우리 교회가 받는 축복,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 그래서 결실이 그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말씀만 똑 따가지고서 신난다 하고 갈 게 아니라 뿌리까지 가져가야죠. 결실이 그치지 않는 축복을 받으려면 그 뿌리를 어디에 내려요? 우리 하나님께 내려야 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자. 그래서 시편 73편 28절에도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그래서 결론적으로 2022년도 한 해 여러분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환경과 시절과 여건에 상관없이 꼬박꼬박 열매를 맺는 결실이 그치지 않는 은혜를 여러분들이 삶으로 구현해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켜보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급하면 어떡하라고요? 잘 믿다가 급하면 하나님 걷어차는 게 아니라 급하면 하나님께 달려가서 와라 끌어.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더 믿음으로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한번 죽는 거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결실이 그치지 않는 성도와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2022년도 전망, 경기의 흐름 중요한 거 아니에요. 버는 사람은 불경기에도 벌어요. 바다에 고기가 없는 게 아니라고. 내가 가는 곳에 고기가 없는 것이지. 여러분, 그런 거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께 뿌리를 내려서 내년에는, 아니 내년이 아니죠. 올해에는 정말 좋은 소식, 시원한 소식 많이 나누면서 살 수 있는 복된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올리시겠습니다.